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가시면 돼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어.
어, 잠깐만.
뭐 보였는
어.
그니까 좀 본 것 같은데.
뭐여서 뭐가 움직였는데 분명히?
그니까 <laughs> 여기 다 여기
어, 아닌데?
얘인가?
그쪽에 개, 되게 많았는데.
<laughs>
아이고, 성감님.
아이고.
잠깐, 아 근데 여기서 보통 있었는데 분명히? 얘인가? 아, 아니네?
가, 가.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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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하나, 둘, 셋.
<laughs> 들켰다.
어, 나 봤다.
<laughs>
아, 나 이거 봤다. 나 이거 봤다. 나 이거 봤어. 나 이거 봤어.
들켰다.
살려주세요.
들켰다.
살려주세요.
이거 아니야? 이거잖아.
아, 예,
들켰다.
그 사람 나 못 봤어?
나빴어. 군, 군주님 나빴어.
아, 아, 나빴어가 아니라 근데 누군지도 몰랐어요.
나빴어.
이거 이건가?
나빴어.
그거임, 그거임. 그거임, 그거임.
어,
어, 그래, 그거야,
왼쪽에.
그거임,
이거예요?
그거 추상, 그거 추상.
그거임, 그거임.
그거임, 그거임. 그거임.
그거.
어, 뭐야? 뭐 움직였는데 여기서?
그니까, 그니까. 그거임.
잠깐만, 이거 왜 안 죽어요? <laughs>
깨먹 꺼라. <laughs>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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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하나, 둘, 셋.
아이고.
<laughs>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아, 이건가? 아니네?
에. 어, 잠깐만.
하나, 둘, 아, 뭐야?
<laughs> 들어왔어, 들어왔어.
<laughs> 어디?
에.
까비.